샬롬. 오늘은 출애굽기 12장 말씀을 통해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본문 말씀에는 유월절과 무교절에 대해서 다루고 또 마지막 10번째 재앙, 처음 난 것들의 죽음이 성취가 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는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유월절에 먹는 이 어린 양과 또 무교병, 또 쓴나물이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해서 좀 더 중점적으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무교병은 누룩을 넣지 않는 빵을 말합니다. 누룩을 그 빵에 넣게 되면 곰팡이 발효제로 빵이 빠른 속도로 부풀어 오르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성경에서 누룩을 대해서 말하기를 모든 것을 부패시키는 악의 영향력을 상징하는 것으로 그 의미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특히 고린도전서 5장 6절에서 8절 말씀에 보면 우리 유월절에 등장하는 어린 양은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고요. 또 유교병에 들어가는 누룩에 대해서 말하기를 죄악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누룩이 상징하는 것은 죄와 악입니다. 누룩 없는 빵의 의미는 죄와 악이 없는 순전함과 진실함의 빵을 상징합니다. 따라서 어린 양과 함께 누룩이 없는 빵, 곧 무교병을 먹는 의미는 죄와 악이 가득했던 누룩이 많았던 빵이었던 우리가 어린 양 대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누룩 곧 죄와 악을 짊어지시고 우리가 흘릴 피를 대신하여 주셔서 피를 흘려주심으로 우리 대신에 희생하심으로 누룩이 없는 빵, 곧 죄와 흠이 없이 하나님 앞에 순전하고 진실된 빵으로 설 수 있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과 속죄를 기념하여 그 음식들을 먹는 것입니다. 쓴 나물은 애굽에서의 쓰라린 그들의 형편을 의미하는 것일 것이라 주석가들은 말합니다.
애굽의 노예되었던 쓰라린 형편, 그 속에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탈출을 앞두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유월절 밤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왕위에 앉은 바로의 장자로부터 애굽 사람들의 모든 장자와 또 가축의 모든 처음 난 것들을 하나님께서 다 치셨습니다. 장자를 잃은 고통에 통곡하는 소리가 애굽의 온 땅을 다 덮었습니다. 죽음이 애굽에 머물러 있을 때 어느 곳에만 죽음이 피해갔나요? 어린 양의 피가 문설주와 인방에 발린 곳만 피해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죽음을 피하기 위한 전제 조건이 무엇이었나요? 착해야만 했습니까? 죄를 짓지 않아야만 했습니까? 사람의 다른 어떤 조건이 아니라 피가 발린 집 안에 있으면 죽음으로부터 안전했습니다. 즉, 어린 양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피 아래에 머물러 있으면 우리는 죽음으로부터 안전한 것이죠. 피가 발린 집 안에는 분명 끔찍한 죄인들도 있었을 테지만 그들의 어떠함과는 상관없이 죽음은 어린 양의 피를 보고 지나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죄의 상징인 애굽에서 이제는 나오게 됩니다. 우리가 죄의 노예 되었을 때 어린 양 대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대신에 피를 흘리심으로 우리는 죄로부터 해방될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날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구원의 기쁨으로 가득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